계시고요. 하예, 네가 최고야. 저기 뒤에는 다혜공주예요. 다혜공주 화이팅이 써져 있네요. 자, 야, 박지후 조금만 빠르게 움직여주세요. 이제 빨리 가자. <laughs> 박지후 사랑해라고 응원을 보내주시고 계시고요. 자, 아름다운 반의 세 번째 무대가 되겠습니다. 얘들아, 앉아서 하는 거래. 앉아야 돼.
가운데 있네? 중간에.
자, 이러고 시작하는 거야. 자, 아름다운 반의 무대입니다. 스마일 엔젤, 여러분의 박수로 출발해 보겠습니다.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Everybody needs a smile again. 잃어버린 미소를 찾아 꼭꼭 숨어있는 행복을 외쳐요. 해봐요.
음악이 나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? 감사합니다.
모든 사람들의 얼굴은 다 똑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웃는다는 그 미소 하나로도 행복을 할 수 있어요. 아빠, 터진 어깨와 엄마, 한숨 바이바이바이. 오빠, 언니 걱정 말아요. 모두 함께 행복해요. 웃어봐요. Everybody needs a smile again. 잃어버린 미소를 찾아 꼭꼭 숨어있는 행복을 외쳐요. 해봐요. 예쁜 입술 모양 오비지. 굳어있는 미소 단무지. 얼어버린 맘을 사랑해 외쳐요. 웃어봐요 김치. 때론 짜증이 날 때 있죠. 때론 얼굴이 찌그려져도 그냥 한번 크게 웃어요. 모두 함께 행복해요. 웃어봐요. Everybody needs a smile again. 잃어버린 미소를 찾아 꼭꼭 숨어있는 행복을 외쳐요. 해봐요. 예쁜 입술 모양 오비지. 굳어있는 미소 단무지. 얼어버린 맘을 사랑해 외쳐요. 웃어봐요 김치.
와우. 네.